계신 분이요, 저거.
네?
테란.
레이넬님이십니다.
레이넬님이요, 레이넬님.
아, 레이넬님이요? 아, 어쨌든 저분 지금 초상화 불곰이거든요? 그냥
자, 조상아. 어이씨.
뭐 한 거예요?
자, 이제 맵은 연수 맵에서 이제 계속해서 프로토스 선수는 연승하고 계시는 스타투 짱네님이시고, 이제 SGT 쪽에서는 레이넬님. 이분도 원래 브론즈였었다가 지금 실버로 지금 올라가신 분인데, 얼마나 실력이 상승했을지 한번 이 경기를 통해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경기 시작했고요.
잠시 자막 수정.
자, 1시 쪽 파란색 테란 SGT의 레이넬 선수. 그리고 이제 7시에 빨간색 토스 뉴클랜의 스타투 짱네님이십니다. 예. 계속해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스타투 짱네님의 빌드를 설명을 잠깐 해드리자면은, 계속해서 초반에는 그냥 광자포로 좀 버티다가 이제 멀티에서 이제 자원을 쭉쭉 뽑아내면서 고위 테크 쪽으로 이제 후반을 바라보는 그런 빌드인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경기가 30분, 40분까지 가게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테란은 원래 후반까지 가면은 불리한 종족이기 때문에 초반이나 중반 때 계속해서 드랍을 가면서 견제 플레이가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 그게 부실 사이에서는 좀 바라기가 힘든 부분입니다. 왜냐면 견제라는 게 상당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멀티태스킹이 기본적으로 안 되는 부실에서는 테란이 기본적으로 프로토스한테 불리하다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지금, 자, 스타투 짱네 선수가 지금,
네.
본진 입구 쪽에 수정탑을 지었는데, 혹시 지금 저그전으로 착각한 건가요?
근데 이건 지금 아까랑 비스무리하게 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앞마당 가려고 돈 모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지금 테란전에 생더블 하려는 것 같은데, 완전 배를 째는데요, 이거는?
똑같은 전략?
허?
아까 계속 똑같은 전략.
자, 테란은 가스 올리면서
이러면 좀 불안하죠. 이게 똑같은 전략으로 간다는 자체가 이게 지금 뭐 한 가지만 고집부린다는데 이게 무슨 그 쉽게 얘기하는 그 어디 맛집, 전통 있는 맛집도 아니고요.
<laughs> 60년 전통?
지금 건설 로봇 앞마당 봤고요.
이게 지금
60년 전통 더블만 고집하는 스타투 짱네님의
<laughs> 잠깐, 저게 프로토스는 지금 한 몇천 년 전통 아닌가 생각해보니까?
자, 입구 막고 있는데요, 스타투 짱네 선수. 입구 좁은 모습?
<laughs> 아, 지금 입구를 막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게 지금 막고 있다고 생각은 안 되거든요. 왜냐면 지금 게이트 위치, pylon 위치가 잘못됐거든요. 지금 pylon 위치를 뒤로 살짝 옮기고.
지금 그래픽이 깨시네, 지금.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스타투는 말이죠. 예, 지금 과즙 100% 오렌지 주스와 같은 너무 색이 진합니다. 사심 시키를 할
아, 지금 화면이 깨지네요, 지금. 왜 이러죠?
그냥 하시죠. 아, 감마 효과가 깨지네. 아, 지금 테란, 지금 RAINEL 선수가 지금 저 지금 기술실이 아니고 지금 반응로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지금 완전 지금 상황에서 와, 사신을 뽑아야
네, 지금 반응로 더블이죠. 지금 반응,
뭐 지금 아주
되는데.
사신보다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반응로 더블 빌드 같습니다.
홈플러스
일단은 계속해서 돈 모으고 있는 거 보니까 본진의 사령부 짓고 이제 초반에 이제 좀 찌르기가 나올 것 같네요.
저거 제 생각에는 지금 뭐
원원원인가, 이거는?
홈플러스 지금 뭐 한 행사입니까? 지금 1+1입니까?
일단 부유하기 시작했.
네, 지금 예상한 대로 지금 본진 사령부 들어가고요.
자, 사령부.
뭐
반응로 더블, 해병 뽑고, 일단은 빠른 타이밍에 더블을 가져가는데, 프로토스보다 타이밍이 느리죠.
근데 정확히 저는
네, 프로토스 선수는 대신 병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중반에 마린이 두 줄을 차고 이제 견제 찌르기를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이거는 막을 수가 없죠. 지금 모선핵이 나와줘야 되는데 모선핵이 나오고 있는 모습도 안 보이고요. 지금 사이버네틱스 코어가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늦어요. 지금 그렇게 되면은 광자포라도 늘려를 줘야 되는데 지금 미네랄이 그렇게 많은 상태가 아니고 지금 가스만 주구장창 모으고 있는 상태인데, 가스를 이렇게 많이 모은다는 거는 지금 아직 우주공항이나 고위테크 쪽에 지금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미네랄을 캐는 게 훨씬 낫거든요.
이거 너무 늦은데요.
지금 가스가 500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의미가 없어요.
왠지 이번
지금 테란 쪽에 가면 그래픽이 깨지는데 이게 왜 이러죠? 품질을 좀 낮춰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무슨
계속해서 군수공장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해병이 이제 모이게 되는데, 해병이 이 타이밍에서 이제 나가게 되면은 광전사 두 기가 가지고는 힘들죠. 지금 계속해서 이제 게이트가 올라가고는 있는 것 같은데,
자, 황혼을 올리면서 일단은 점멸 추적자 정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네, 그렇죠. 지금 탐사정,
자, 탐사정 지금 숨김잼 숨어있고 나무 밑에 제나가의 눈을 피해서 지금 화려한 휴가를 즐기고 있는 탐사정.
지금, 모선핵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
지금 해병이 찌르기 하나요, 지금. 병력이 완성이 됐고요.
아 저거 뭐 지금 기술실도 안 올라가고 반응로가 올라갔는데
이거.
네, 지금 기술실 두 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지금 이 찌르기 프로토스 막기 힘든데요. 지금 광자가 충전도 없고, 광전사 우주관문은 또 왜 올린 거죠, 지금?
이거, 모선핵, 모선핵, 모선핵.
모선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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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선핵 던진 잼?
모선핵 이거 따이면 안 되죠? 아, 모선핵 따였, 아, 이거 해병 허리 돌리기 하면 이거, 프로토스 힘듭니다. 계속해서 지금 광전사 따이고요. 상당수의 해병이 지금 살았습니다. 지금 6개까지 살아있는데, 추가적으로 나오고 있는 병력이 없어요. 프로토스 선수.
솔직히
아, 이건
이거 지금 우주공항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우주공항이 왜 올라가죠?
지금 저거는 우주공항
지금,
우주공항 빨리 취소해야죠, <laughs> 이거는.
올라간다면 저게 지금 의료선, 우주공항 올라가면 분명히 반드시 의료선을 뽑겠다는 얘기거든요. 저게 지금
자, 일단은, 아, 일꾼 피해가 큰데요, 이러면.
탐사정 너무 많아요. 많이 잃고 있어요. 지금,
탐사정을 빼야죠. 해병한테 탐사정은 지금
탐사정 너무 많이 잃었습니다, 이거. 지금 여기에서 이제 원정
진짜
아, 이거.
나온 해병은 죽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피해를 엄청나게 많이 줬기 때문에 지금 해병 10기가량으로 프로토스 병력 다 땄고요. 모선핵까지 지금 다 땄는데 계속해서 후속 병력 계속 도착하고 있고요. 지금 지뢰까지 나왔습니다, 이거.
아, 토스 지금 아주 꾸역꾸역 모아내고 있어요. 지금 힘들게. 그러면서 고위기사 추가되는데, 자, 고위기사 나옵니다.
진짜 약간
고위기사가, 지금 집정관.
그렇죠.
아니
집정관 선택은 지금 나쁘지 않아요. 스톰 안 된 상태에서.
그렇죠. 근데 지금
무조건 집정관 해야죠.
해병이 무기업글도 안 돼 있고 지금 집정관 한기는 좀 힘들죠.
파란색 이쁜 스캔.
지뢰? 좀 앞서 나간 그런 모습이지만 따이지가 않는데, 예언자 못 뽑죠.
지뢰 앞서
이렇게 되면 예언자 못 뽑죠.
아,
아, 우리 예언자 누나 우리 예언자 누나
언파워드.
야, 이거 집정관 에너지 48 남았는데 해병 도망치는 모습.
아우. 집정관. 아, 집정관 만화 깎이고 다 고자됐는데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해병이.
내가 쉴드 고자라니 이겁니까?
아우.
지금 테란 선수 shield up도 안 되고 있고 여러모로 좀 답답하네요. 집정관 쉴드 고자가 된 집정관이 있는데, 야, 이거 계속 도망가는데 왜 도망가죠?
계속 지뢰한테 낚이고 있어요.
이거는 집정관 점사하면 이기는데
업이 된 상태에서 지금 기술 어떤 유닛 상을 보니까 의료선 2개와 불곰 그리고 이제 스팀팩 업그레이드
집정관 하나 잡혔고요. 이거 집정관 따이면 안 되죠?
집정관 던짐 잼? 던졌어요, 지금.
아, 집정관
지금 프로토스 선수, 피해 너무 많습니다. 지금 가스 이런 게 너무 많거든요.
지금.
그리고 말이죠. 지금 너무 그리고 지금 업그레이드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 지금 기술실 테크가 아까 전에 초반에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반응로로 올라갔다는 자체가 이거는
지금 예언자 계속해서 나오는 타이밍이 늦어지고 있어요.
그 예언자 지금 나와봤자 지금 뭐 퍼셔광 선수로 뭐 본진에 가도 만약 지금 터렛이 지금 있다면은
스팀팩 업그레이드도 이제 끝나가.
전투 자극제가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추적자만으로는 좀 힘든 그런 상태가 보입니다.
예언자가.
전투 자극제 완성됐고요. 지금, 본진 드랍 가나요?
자, 의료선 짜장면 두 그릇 배달 갑니다, 지금.
아, 예언자 누나. 자, 이거
예언자가 나오긴 했는데,
배달 왔어요, 지금.
지금 부스터 쓰고, 지금 왜, 뭐 하죠?
자, 지금 의료선 가고 있어요.
뭐 하죠?
지금 못 배달.
감자가 진짜 너무 없어, 지금.
저게 탕수육 실었나요 혹시?
아, 전투자극제 쓰고요. 이거는 본진 넥서스 때려줘야 되는데 뭐하죠? 아, 지금 일단 수정탑을 먼저 때리고 있는 모습.
손에 뭐 방 지금 만약에 무슨
이제
이거, 아! 이거 환류 맞으면 안 되죠.
그리고 고위기사
환류 맞으면 안 되죠.
터졌어.
환류 써줘야 되는데 환류 쓰면 에너지 90이어서 한 방에 가봐.
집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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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정관.
집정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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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정관.
아!
오, 오, 아이! 네, 죄송합니다. 아, 제가 같은 테란으로서
이거 집정관 너무 많이 모였어요, 이거는.
정말 끔찍한 장면이 연출이 되었는데 지금
제가 같은
지금 불곰밖에 없어가지고 예언자를 잡지를 못해요. <laughs> 지금 예언자 왔는데 펄서광사 쓰지도 않고 있죠, 이거.
해야지. 아니, 의료선이 무슨 고무줄도 아니고.
3, 3 킬, 4 킬.
예언자가 지금 빵 그리고 지금 펄서광선. 아, 지금 테란 너 아까 늦었죠. 아까 전에 분명히 뭔가
아, 진짜 완전히 꿀 빨고 있고요 지금.
네. 아, 지금 해병.
그것도 잡아먹고 있어요. 근데 태양 오지만
아,
예언자 못 잡고.
지금 불곰 뭐합니까? 지금 불곰 있어봤자 불곰이 공중 유탄 날릴 수도 없는데. <laughs> 아, 스팀팩을 뭐 스팀팩 무슨 먹방합니까?
<laughs> 스팀팩 먹방. 아, 스팀팩 먹방 괜찮네요. 예언자 상대로 한 스팀팩 먹방.
아, 예. 그리고 지금 유닛은 많은데 지금 테란이 지금 해병하고 불곰 많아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지금 의료선이 없어요. 의료선 두 개 가지고 지금 두 개 가지고 치료하겠다는 것은요. 지금 병원에 환자들이 많이 몰렸는데 간호사는 단 한 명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사랑을 받겠네요,
근데 지금 불곰이 너무 많이 모아서 이거 집정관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 불곰이 지금 충격탄 업그레이드 했냐 안 했냐의 차이거든요, 지금.
근데 스톰 업그레이드가 지금
아, 충격탄은 집정관한테 먹히지 않죠.
그렇죠. 안 먹히죠.
심지어 고위기산 지금 스톰 업그레이드도 안 되고 있어요. 스톰이 빨간색 스톰이 적용이 되는데 이 들어가면
그래서 한류 설마
지금 불곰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스플래시 데미지도 얼마 받지도 않아요. 아, 근데 대신 관문 유닛이 좀 많아서, 아, 병력
집중 그 사람 집중
언덕 싸움이 중요해요. 언덕 싸움. 하면은
집정관 너무, 아, 이거는 해병, 아니, 지금 bionic 병력 계속해서 허리 돌리게 해주고 있고요. 의료선 다 따있고.
의료선 다 따였습니다.
자, 계속해서 스팀팩 먹방 해주고 있는 불곰이랑 해병이고요.
지금 이렇게 집정관이 많이 나오면은 유령을 좀 뽑아줘야 되는데, 유령 그런 건 뭐냐 이런 식으로 지금
참
유령이 지금 좋아졌거든요.
상관을 안 하고 있습니다.
써야죠.
유령이 지금 패치가 됐잖아요. 지금 패치 됐나? 그 메비우스 반응로 삭제해가지고 기본 마나 달고 와가 나오자마자 이제 EMP를 쓸 수 있다고 그러던데.
아, 그렇죠. 나오자마자 EMP를 빠바방 쏘는데
EMP를 그냥 아주 그냥 별풍 쏘듯이.
별풍 쏘 3, 2, 1, EMP 빠바바바방. 집정관 그러면 아주
아, 진짜, 진짜, 진짜 불멸자가 EMP 맞으면 필멸자가 되듯이.
지금 bionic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3멀티 완성됐죠? 테란 선수.
의료선이 지금 너무 지금 이 상황에서 모선핵 뽑아줘야 되거든요. 모선핵 지금 프로토스는요 사실 모선핵을 꾸준히 모선핵이 죽으면은 모선핵 그 상황에서 빨리빨리 뽑아줘야 돼요. 왜? 제가 아까 제 말씀드렸던 그 시간 왜곡 그게 해병하고 불곰한테는요.
그렇죠. 시간 왜곡 쓰고 스톰 쓰면 정말 쥐약인데 선액을 안 뽑아 이 선수가. 참 특이한데.
모선핵은 그냥 뭐 집 가죠. 엄마 안 부르겠다는 뜻이죠. 엄마를 안 부르죠 지금.
프로토스 병력 상당히 많아요. 이건 bionic 가지고는 힘들죠.
3멀티 확인했고 bionic 병력 다수의 bionic 병력 3멀티 부스
이거 본진 드랍까지 가게 되면 프로토스 힘들죠?
순식간에 날라.
아, 넥서스가 그냥 폭파됐네요. 폭파됐어 그냥. 아주 그냥 넥서스 최고!
아, 본진 드랍 가죠?
자,
아, 이제 또 짜장면 배달 하러 갑니까?
짜장면 4그릇이 이번에는 곱빼기예요. 다
프로토스 선수 지금 이거
저기
채웠는데
눈치챘나요? 이거 지금 스캔 뿌린 거 봤으면은 눈치를 채야 되는데? 아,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예, 보면요.
지금 본진에 이거, 이거 이모탈을 상대하기보다는 본진 사령, 아니, 사령부가 아니고 연결체.
또. 아, 불멸자 그냥 녹았어요. 그냥 아이스크림 그냥 4도 정도 녹았네요. 자, 스팀팩. 아, 의료선만 도망가면 어떡합니까?
본진 연결체까지 따이고 3멀티 사령부, 아니, 연결체까지 따이고, 이거는
요즘 다 딸피돼서
아니, 이거 뭐 의료선만 도망가요? 이거 뭐.
아니, 지금 테란 병력이 다 죽었다는 것보다는 프로토스의 이제 연결체가 없습니다.
지금 그리고 의료선 유닛 하나 그거
연결체가 없다는 거는 이제 자원 채취량이 없다는 뜻인데 이제 더 이상의 병력이 안 나오죠. 지금 탐사정 올인 가고요. 중간에 막아줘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막는가에 따라서 이제 경기가 바뀔 것 같은데,
탐사정? <laughs> 이 탐사정까지 가면 야, 탐사정 치즈러시 진짜 저 처음 봐요 이거는.
야, 이거 그거죠. 이거 탐사정까지 가는 것 자체가 이게 지금 그거죠. 그냥 나는 그냥 프로게이머 박주처럼 그냥 꼬라 박겠다. 예, 이런 거죠 지금.
지금 근데 저렇게 탐사정이 많게 되면은
지금 어유.
지금 당황했을 것 같아요. 그치?
이거 프로토스 선수 병력 컨트롤 안 하죠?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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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일꾼이 앞에서 하는데
아, 이거 지금
집정관 다 죽었어요 지금. 집정관 다 죽어서 이거 프로토스 선수 이제 큰일 났습니다.
집정관이 아니
마지막에 왜 컨트롤을 안 했나요?
무너지고 포탑 무너지고. 아.
GG.
결국에는 RAINEL 선수 승리를 따내네요.